이제 뭐 하지?
떼 떼레 떼 떼레 떼. 안녕.
아, 또 내 전문.
안녕하세요.
전성찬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왜 안 와? 야, 박수 한번 치자. 야,
아따.
보스는 늦게 등장하는 법.
엘리트네, 엘리트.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시 보스.
S.
역시 보스.
어어어?
역시 보스 기다렸습니다.
보스는 마지막이야.
여기지, 여기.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이러네.
삼모구 배드민턴, 중국 전통 스포츠 삼모구를 활용한 게임.
야, 내가 자유롭게 할게.
자신 있어?
나 운동 잘하지.
그러면 먼저 너 가. 저 뺐더러. 봐줄게.
근데 나, 나 나쁘지 않아.
몸 좀 풀자.
나 나쁘지 않아.
아, 이겼다, 이겼다.
야, 원빈아, 너가 유연하게 앞뒤, 앞뒤 많이 움직여줘.
감 좀 잡아보자. 받아야지. 아, 형이 여기 앞뒤를 왔다 갔다 해야 돼.
아, 잠깐만. 살짝 너 오른쪽으로 가.
아, 우리가?
내가 약간 왼쪽, 왼쪽 중간에 맡을 거. 오른쪽 위주로 봐줘. 오른쪽. 자!
네. 어, 오. 네. 아. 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이게 백핸드가 약한데?
아니, 내가 받을게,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받아, 받아.
어, 움직여. 아니. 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야, 방금 뚫지 않았어? 공을?
어, 뭐야? 어.
아이고. 나는 무조건 미션 이기게 해줄 수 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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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거 나갔다, 나갔다. 아, 이거 나갔다, 나갔다. 나갔어, 나갔어.
잘했다. 나 떴어.
이게 힘을 많이 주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잘하네, 근데.
그럼 이쪽 노리면 돼, 형. 이쪽을 노리면 돼.
그렇지.
쑥! 나이스!
우프.
어, 야. 확인, 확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들어와?
에이!
아, 나갈 줄 알았는데. 아, 나갈 줄 알았.
너, 너 해볼래?
아, 저기, 저, 저기, 저기 둘 쪽으로.
잘해가.
나 낮게, 낮게, 낮게.
저 벽, 벽, 쪽, 벽 쪽에 올리지 마.
저기, 저기 둘 쪽으로. 나 낮게, 낮게, 낮게.
저 벽, 벽 쪽, 벽 쪽에 올리지 마. 벽 쪽, 벽 쪽에 올리지 마. 벽 쪽에 던지면 안 돼.
받고. 그렇지. 받고, 받고. 그렇지.
아.
받고. 그렇지.
어, nice, nice.
아이고, 나갔다.
Yes, yes, yes. Yes, yes, yes.
좋은데? 감을 못 잡은 거지?
아니면 뭐 대충 하는 건가?
아, 지금 좋아. 집중하자, 집중.
그렇지.
Go.
그렇지.
쑥! 품고.
Go.
받고.
Go.
그렇지.
쑥! 품고.
Go.
받고.
Go.
그렇지.
그렇지.
쑥! 품고.
Go.
받고.
그렇지.
쑥! 품고.
Go.
받고. 받고.
Go. Go.
아!
아자! 까비!
아!
아자! 까비!
형이 진짜 여기 그냥 다 해줘야 돼.
아, 여기 다 먹어야겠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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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우리 움직일 수 없어.
내가 움직였어서 그냥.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 그렇지.
애매모하게.
아, 애매했다, 이게. 아.
어, 그렇지?
오 대 삼?
아, 어렵네.
오, 에, 에, 오, 에, 오, 에, 오, 에.
오케이.
약간 똑같이 할래? 근데 여기, 여기 백핸드에서 어려울 텐데.
에.
어, 어, 아.
아, 어, 뭐야? 오, 고. 너 이쪽에 해. 자신 없어, 나. 그지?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하나, 둘, 셋. 오, 에, 오, 에,
아,
하오.
하오.
하오. 하오.
너.
하오.
너.
아이고. 뭐야?
아, 뚫은 거야, 뚫은 거야.
아,
아, 뚫은 거야?
아, 스냅.
너가 서브 해볼래?
받고.
빡.
받고.
빡.
나가, 나갔다. 아이고. 나가, 나갔다. 아이고.
따라가, 따라가. 나가자.
스근해, 스근해.
아이다! 아이다! 잘 찔렀지?
아, 아, 아. 오케이! 나 따라나왔어.
동점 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급하, 급하지 마.
어. 마음에 급하면 안 돼.
좀 떨어지자, 우리.
최대한.
야야, 서브로 끝내버려, 서브.
아, 계속 가자.
홍비. 홍비. 아야! 아야! 거의 나왔어. <laughs> 친구들아.
바꿀래, 자리?
그럴까?
이쪽이 더 어렵지?
어. 랜드. 아, 그런 뜻이 아니야?
아, 이렇게?
아, 캐리 할 수 있어? 캐리 할 수 있어?
캐리 해볼게.
이야. 아,
그러면 적응이 안 되죠.
저 지금 바꾸면 안 되는데.
아, 적응 안 될 텐데, 잘.
오케이, 오케이. 왼발 갑자기 이 느낌 이상한데.
그냥 서브로 한 번에 가뿐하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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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했다.
아쉬운데 이거? 서브 서브 누가 할래?
제가 할게요.
너 잘할 수 있어? 에 이거 너 높게 주면 안 돼. 날카롭게 줘야 돼. 날카롭게 줘야 돼.
캐리 해볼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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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대 칠!
오케이.
아, 침, 침착하게.
아, 나 이거 잠깐.
어, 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나 이거. 잠깐.
어, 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나 이거.
어, 야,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아, 지금 살짝, 살짝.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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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바꿔 바꿔.
어, 나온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잠깐만요 뭐야.
아,
아니 잠깐만이라며.
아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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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어.
아, 방금, 방금 우리가 망설였단 말이야.
아, 우리 팀한테 잠깐만 하는 거지.
이거 무효판 아니에요?
그냥 좀 봐주면서 해라.
잠깐만 한 거지.
좀 봐주면서 해라.
잠깐만 한 거지.
팔 대 팔 합시다. 팔 대 팔. 팔 대 팔 합시다. 팔 대 팔.
아, 아.
됐네 됐네.
그렇지. 야, 이 점 내기야, 이 점 내기.
이 점만 내면 돼. 원비, 원비 형 오른손잡이니까 여기다 찔러.
간다.
오!
와.
오!
와.
야, 이걸 받아?
어, 한 번만 하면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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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걸어왔다.
뭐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자, 다시 듀스.
야, 끝내, 끝내.
진짜 완전 저쪽.
야, 지금 끝내야 돼.
지는 척하면서 척하면서.
안 돼! 안 돼!
일 점 남았어.
하나, 둘, 셋.
파이팅!
이게 뭐라고?
남았어.
저희 한 점 내기 남았으니까 마지막은 풀어볼까요?
어, 좋습니다.
어? 그래요? 어? 그래요?
좋아요.
야, 그럼 어떻게 가져가야 되지?
내가 뒤에 할게.
오케이.
트라이앵글로 가.
웨노 트라이앵글.
이쪽 할래? 너 뭔가 더 잘해?
나 상관없어.
오케이.
바람 분다, 잠깐만.
바람을 느껴. 바람을 느껴.
바꿔, 나이스. 바꿔, 소희야. 아웃. 바꿔, 소희야. 아웃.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Nice! Nice! Nice!
아우! 아, 나다! 아,
아우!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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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파 보스파 승! 역전! 아, 우리 팀 좋았다, 우리 팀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아, 아 근데 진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